보고 싶었어요.
당신 덕에 비로소 알게 된 당신의 맛.
연주는 범우의 비밀에 대해 그를 다그쳤다. 그가 결국 모든 것을 고백하자 연주는 수줍게 아직 그를 좋아한다고 털어놓았다. 그녀가 그 말을 반복하자 범우는 그녀를 끌어안으며 사랑한다고 고백했다. 명숙과 천승이 갑자기 나타나 둘을 놀리며 둘이 정말 잘 어울린다고 말했다. 다음 날 아침, 범우는 아무렇지 않은 척 정제에 도착했다. 하지만 정원에서 빛나는 연주를 보자마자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. 나 보고 싶었어? 그가 물었다. 연주는 장난기 가득한 미소를 지으며 그의 품으로 달려들었고 조심스럽게 입을 맞췄다. 그리고는 속삭이듯 말했다. 응. 그들의 두 번째 키스는 느리고 깊고 말로는 다 하지 못한 약속이 담겨 있었다. 마침내 온전히 둘만의 순간이었다. 더 많은 드라마 프리뷰를 보시려면 구독하세요.